지식에서 지혜로의 길을 찾아나가는 지투지입니다. 오늘은 코딩을 전혀 몰라도 단 십 분 만에 아이디어를 실제 앱으로 만들 수 있다는 어, 조금은 공상과학처럼 들리는 이야기를 깊이 있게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네, 바로 바이브 코딩이라는 새로운 시대를 예고하는 구글 Antigravity에 대한 자료들을 보내주셨죠?
맞습니다.
이게 단순히 코드를 대신 써주는 그런 도구를 넘어서요. 에이아이가 직접 기획하고 코딩하고 테스트까지 하는 에이전트 아이디이라는 점에서 완전히 새로운 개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사실 요즘 AI 코딩 툴은 이미 많잖아요. 뭐 코드 자동 완성이나 간단한 함수 추천 같은 것들요.
그렇죠.
그래서 오늘 저희의 목표는 이 Antigravity라는 게 기존 도구들의 연장선상에 있는 그냥 더 똑똑한 비서인지 아니면 정말로 개발의 패러다임을 바꾸는 자율적인 개발자인지 그 본질을 한번 파헤쳐 보는 겁니다.
네, 아주 중요한 지점이죠.
그리고 만약 후자라면 우리의 역할이 코더에서 아키텍처로 바뀐다는 게 구체적으로 뭘 의미하는지 깊이 있게 논의해 보려고 합니다. 그럼 한번 제대로 들어가 볼까요?
좋습니다.
좋습니다. 먼저 에이전트 아이디이라는 용어부터 짚고 가야 할 것 같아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는 이미 뭐 VS Code 같은 툴 안에서 에이아이의 도움을 받고 있거든요.
네, 이미 익숙하죠.
그런데 Antigravity는 Gemini 삼 점 영, Claude 삼 점 오, 지피티 포 같은 최상위 AI 모델을 무료로 쓸 수 있다는 점 외에 근본적으로 뭐가 다른 건가요?
아, 아주 핵심적인 질문입니다. 차이는 바로 agentic power, 우리말로 하면 자율적인 힘에 있습니다.
자율적인 힘이요?
네, 기존의 에이아이가 운전 중에 길을 알려주는 내비게이션이었다면요. Antigravity의 AI 에이전트는 목적지를 알려주면 스스로 운전 계획을 세우고 운전하고 심지어 중간에 길이 막히면 우회로까지 찾아가는 자율주행 시스템에 가깝습니다.
아, 그 비유가 확 와닿네요. 내비게이션은 제안만 할 뿐이지 운전은 결국 제가 해야 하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자율주행은 과정을 그냥 에이아이에게 맡기는 거니까요. 그럼 그 자율적인 힘이라는 게 구체적으로 어떤 기능들로 구현되어 있나요? 인터페이스를 보니까 플래닝 모드, 패스 모드, 컴퓨터 사용 에이전트 같은 좀 생소한 기능들이 눈에 띄던데요.
네, 그게 바로 그 자율주행 시스템의 핵심 제어 장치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플래닝 모드는 코드를 한 줄 짜기 전에 전체적인 설계도를 그리고 어떤 순서로 작업할지 to-do list를 만드는 전략가 역할을 합니다.
아, 계획부터 세우는 거군요.
네, 성급하게 코딩부터 시작해서 일이 엉키는 걸 막아주는 거죠. 그리고 패스 모드는 그렇게 세워진 계획에 따라서 빠르게 코드를 작성하고 수정하는 실행자고요.
음,
가장 흥미로운 건 컴퓨터 사용 에이전트인데 이건 에이아이가 직접 가상 브라우저를 열어서 자기가 만든 앱의 버튼을 눌러보고 글자를 입력해보는 등 시각적으로 테스트하는 큐에이 테스터 역할까지 합니다.
잠깐만요. 큐에이 테스터 역할까지 한다는 건 정말 놀랍네요.
보통 개발자가 code를 짜고 나면 직접 테스트하거나 큐에이팀에 넘기는데 그 과정까지 자동화된다는 거잖아요.
바로 그겁니다.
그런데 왜 플래닝 모드랑 패스트 모드를 굳이 나눠놨을까요? 그냥 에이아이한테 앱 만들어줘요 하면 알아서 계획도 세우고 code도 짜면 더 편하지 않을까요?
좋은 지적입니다. 그게 바로 인간 아키텍트가 개입하는 지점인 거죠.
아,
에이아이가 무작정 코딩을 시작하면 우리가 원치 않는 방향으로 가거나 좀 비효율적인 구조를 만들 수 있거든요. 플래닝 모드에서 에이아이가 제시한 실행 계획을 우리가 먼저 검토하고 승인하는 과정을 거치는 거예요.
아, 확인을 하는 거군요.
네, 그럼으로써 프로젝트가 처음부터 엉뚱한 길로 빠지는 걸 막을 수 있습니다. 복잡한 프로젝트일수록 이 단계가 핵심적인 안전장치가 되는 거죠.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강력한 자율주행 시스템이 있지만 언제든 인간이 운전대를 잡고 경로를 수정할 수 있도록 안전장치를 마련해 둔 거군요.
정확합니다.
이 기능들을 보니까 정말 강력하긴 한데 한편으로는 좀 혼란스럽기도 합니다. 이 모든 걸 조화롭게 사용하려면 일종의 매뉴얼이 필요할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자료에서도 골디 그래비티 메소드라는 사 단계 로드맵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아, 네.
마치 로켓 발사 과정처럼요. 지상, 이륙, 궤도, 귀환 이 순서로 진행이 되죠.
로켓 발사라니 비유가 재밌네요. 그럼 첫 번째 단계, Ground, 지상 단계는 뭔가요? 발사 준비를 하는 단계일 텐데요.
정확합니다. 로켓의 성공이 발사 전 완벽한 설계에 달려 있듯이 이 단계의 핵심은 완벽한 프롬프트를 설계하는 겁니다.
프롬프트요?
네, 그냥 채팅 앱 만들어줘 같은 막연한 명령이 아니라 어떤 기능이 필요하고 디자인 톤은 어땠으면 좋겠고 사용자는 어떤 순서로 화면을 보게 될지 상세하게 명시된 일종의 설계도를 에이아이에게 전달하는 거죠.
그런데 바로 그 지점이 많은 비개발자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부분 아닐까요? 머릿속에 아이디어는 있는데 이걸 개발자가 알아들을 수 있는 기술적인 용어로 바꾸는 게 쉽지 않잖아요.
맞아요.
Garbage in, garbage out이라고 프롬프트가 엉망이면 결과물도 엉망일 텐데요.
바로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아주 재밌는 팁이 자료에 나옵니다.
뭐, 뭔가요?
처음부터 완벽한 기술 명세서를 쓰려고 애쓰지 말고요. 클로드처럼 추론 능력이 뛰어난 다른 AI 모델을 아이디어 번역가로 활용하는 겁니다.
아이디어 번역가요?
네, 그냥 내 아이디어를 편하게 설명한 뒤에 이걸 구글 Antigravity가 이해할 수 있는 상세한 테크니컬 프롬프트로 바꿔줘 라고 요청하는 거죠. 에이아이를 이용해서 또 다른 에이아이를 위한 프롬프트를 만드는 셈입니다.
하하, 그거 정말 기발하네요. 아이디어 번역가라니. 좋습니다. 그렇게 완벽한 설계도를 손에 넣었어요. 다음, Rise, 이륙 단계에서는 뭘 하나요?
그 설계도, 즉 프롬프트를 Antigravity에 입력하고 이륙을 시작합니다. 그러면 에이아이가 바로 코딩을 시작하는 게 아니라 앞서 말한 플래닝 모드로 활성화해서 프로젝트 매니저 역할을 시작해요.
아, 또 계획부터.
네, 필요한 파일 목록을 만들고 어떤 라이브러리를 설치할지 결정하고 UI 구조를 어떻게 잡을지 구체적인 실행 계획, 그러니까 implementation plan이랑 체크리스트를 먼저 쫙 뽑아주는 거죠.
음.
우리가 이 계획을 검토하고 좋아, 이대로 진행해 라고 승인하면 그제야 다음 단계로 넘어갑니다.
그리고 세 번째, Orbit, 궤도 단계에서 드디어 자율주행 코딩이 시작되는 거군요.
맞습니다.
패스트 모드에서 에이아이가 계획에 따라 실제 코드를 작성하고 동시에 컴퓨터 사용 에이전트가 옆에서 가상 브라우저를 열어 실시간으로 테스트하는 장면이 펼쳐지겠네요.
네, 그렇죠.
여기서 인상 깊었던 건 에이전트가 작업하는 과정을 스크린샷이나 영상으로 녹화해서 보여준다는 점이에요. 에이아이가 뭘 하고 있는지 투명하게 볼 수 있으니 답답하지 않고 문제가 생겼을 때 원인을 파악하기도 쉽겠어요.
맞습니다. 더 이상 에이아이가 뭘 하는지 알 수 없는 블랙박스가 아닌 거죠. 내가 지시한 내용이 어떤 과정을 거쳐서 코드로 변환되는지 지켜보면서 신뢰를 쌓을 수도 있고요. 또 결정적인 순간에 개입할 수도 있습니다.
음.
그리고 마지막 Re-entry, 귀환 단계는 완성된 앱을 세상에 공개하는 배포 과정입니다.
아, 배포까지요? 보통 로컬에서 만든 앱을 실제 웹사이트로 만드는 건 또 다른 복잡한 과정인데 그것까지 해결해 준다는 건가요?
네, 엠씨피라는 표준 프로토콜을 통해서 Supabase 같은 외부 데이터베이스나 Netlify 같은 배포 서비스랑 아주 자연스럽게 연결이 됩니다.
와.
버튼 몇 번만 누르면 내 앱이 단순한 코드 덩어리가 아니라 실제 인터넷 주소를 가진 라이브 웹사이트로 세상에 공개되는 거죠.
야.
아이디어 구상부터 실제 서비스 런칭까지의 전 과정이 이 사 단계 안에 모두 포함되어 있는 겁니다.
자, 이 체계적인 프로세스만으로도 충분히 혁신적인데 자료의 다음 파트부터는 정말 공상과학 같다는 생각이 들기 시작합니다.
하하.
바로 바이브 코딩인데요. 테트리스 게임 만들기 사례가 아주 직관적이더라고요.
네, 그렇죠. 처음에는 테트리스 게임을 만들어줘, 점수판이랑 다음 블럭 미리 보기도 넣어줘 처럼 비교적 명확한 지시로 시작합니다.
네.
그렇게 기본적인 게임의 틀이 만들어지면 그 다음부터가 바이브 코딩의 진수입니다. 코드를 직접 한 줄도 수정하지 않고 대화로 게임을 다듬어 나가는 거죠.
맞아요. 예를 들어서 블럭이 떨어질 위치를 미리 보여주는 고스트 기능을 추가해줘 라거나 블록이 바닥에 닿을 때 화면이 살짝 흔들리는 효과를 넣어줘 라고 말만 하면 기능이 뚝딱 추가되더군요.
네, 말 그대로요.
제가 이 예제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건 단순히 편리함을 넘어서 창작의 과정 자체를 바꾼다는 점이었어요. 더 이상 자바스크립트 함수 단위로 생각하는 게 아니라 게임의 느낌이라는 훨씬 상위 레벨에서 사고하게 되더라고요.
정확합니다. 개발의 언어가 기술의 언어에서 경험의 언어로 바뀌는 순간이죠.
네, 심지어 훨씬 더 추상적인 요구도 이해합니다. 자료에 나온 더 도파민이 터지게 만들어줘라는 지시가 대표적이죠.
바로 그 부분에서 약간 고개를 갸웃했습니다. 도파민 터지게라는 건 굉장히 주관적인 느낌이잖아요.
에이아이가 그걸 어떻게 해석하죠?
음, 제가 생각하는 도파민이랑 에이아이가 생각하는 도파민이 다르면 어떡하나요? 자칫하면 그냥 번쩍거리는 효과만 잔뜩 넣은 아주 조잡하고 일반적인 결과물이 나올 수도 있겠다는 우려가 들던데요.
정말 예리한 지적입니다. 그리고 그게 바로 이 기술의 한계이자 가능성을 동시에 보여주는 지점이에요.
아, 그런가요?
아무런 가이드 없이 그냥 도파민 터지게 해줘 라고 하면 말씀하신 것처럼 에이아이는 아마 게임에서 흔히 쓰이는 디자인 공식들, 예를 들어 뭐 화려한 색감이나 폭발 효과 같은 것들을 적용할 겁니다.
그렇죠.
하지만 진짜 힘은 우리가 에이아이의 바이브를 직접 가르치고 디렉팅할 때 나옵니다.
아, 에이아이를 아트 디렉터처럼 부린다는 말씀이시군요.
그렇습니다. 예를 들어 스크린샷을 찍어서 특정 부분을 보여주면서 이 제목 폰트를 좀 더 굵고 강렬하게 바꿔줘 라고 시각적으로 지시할 수도 있고요.
음,
더 나아가서는 애플 공식 홈페이지처럼 미니멀하고 깔끔한 느낌으로 만들어줘. 또는 사이버펑크 게임처럼 네온사인이 번쩍이는 화려한 스타일로 디자인해줘 같은 전체적인 스타일 가이드를 제시할 수도 있습니다.
와.
에이아이는 이런 추상적인 감성을 이해하고 디자인에 반영하죠.
단순히 기능을 구현하는 걸 넘어서 디자인 감각까지 갖췄다는 거네요. 자료를 보니까 내장된 이미지 생성 AI, 나노 바나나를 써서 우리 앱에 쓸 로고를 만들어줘 하면 아이콘까지 즉석에서 만들어주던데요.
네, 맞아요.
정말 혼자서 기획자, 개발자, 디자이너 역할을 다 하는 셈이네요.
여기서 더 나아가면요. 이런 반복적인 디렉팅을 매번 할 필요 없이 나만의 에이전트로 훈련시킬 수도 있습니다. skills 점 엠디라는 Markdown 형식의 간단한 설명서 파일을 통해서 에이전트에게 특정 작업을 수행하는 방법을 미리 가르쳐 둘 수 있거든요.
아, 그 skills 기능이 바로 아까 말씀하신 에이아이의 바이브를 가르치는 방법이군요.
네, 예를 들어 우리 브랜드의 voice tone and manner는 친근하면서도 전문적이야 라거나 블로그 글을 쓸 땐 이런 SEO 규칙을 반드시 지켜줘 같은 것들을 미리 저장해 두는 거군요.
맞습니다. 한번 저장해두면 다음부터는 그냥 우리 브랜드 tone and manner에 맞춰서 소개글 써줘 라고 간단하게 스킬 이름만 호출하면 되는 거죠.
아, 매번 길고 복잡한 프롬프트를 입력할 필요 없이 일관된 품질의 결과물을 계속해서 얻을 수 있습니다.
일관성이라는 측면에서 아주 강력한 기능이겠네요. 그런데 이런 강력한 에이아이를 계속 쓰다 보면 현실적인 문제에 부딪히게 되잖아요.
그렇죠.
에이피아이 사용량 제한이라던가 비용 문제 혹은 중요한 코드를 외부 클라우드 에이아이에 보내는 것에 대한 보안 우려도 있을 수 있고요. 특히 전문가 수준의 개발자라면 이런 한계 때문에 프로토타입용으로만 생각할 수도 있겠는데요.
그럴 때를 위한 파워 업 기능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파워 업이요?
네, 터미널 기반의 오픈코드와 Ollama 같은 도구를 통해서 로컬 LLM, 즉 내 컴퓨터에 설치된 AI 모델과 연동하는 겁니다.
아, 로컬로요?
네, 이렇게 하면 에이피아이 비용이나 크레딧 제한 걱정 없이 심지어 인터넷이 끊긴 오프라인 상태에서도 무제한으로 코딩이 가능해집니다.
오.
데이터가 내 컴퓨터 밖으로 나가지 않으니까 보안 문제도 해결되고요. 더 나아가서 GitHub에 있는 거대한 오픈소스 프로젝트 code를 통째로 불러와서 분석하고 수정하는 훨씬 복잡한 작업도 수행할 수 있게 됩니다.
알겠습니다. 단순한 장난감이 아니라 전문가들을 위한 확장성까지 고려했다는 거군요.
네, 그렇다고 볼 수 있죠.
결국 이 모든 기술이 가리키는 방향은 하나인 것 같습니다. 자료의 결론이기도 한 "당신은 더 이상 코더가 아닌 아키텍트입니다." 라는 문장이에요.
네.
그런데 이 말이 처음에는 굉장히 멋있게 들렸는데 곱씹어 볼수록 좀 다르게 느껴져요. 건축가, 즉 아키텍트의 일이 결코 쉽지 않잖아요. 오히려 더 높은 수준의 통찰력과 책임감이 필요하고요.
정확히 보셨습니다. 자료의 결론은 세 가지 핵심 가치를 제시합니다. 첫째, 속도. 아이디어 구상에서 배포까지 단 몇 분 만에 가능해지고요.
네.
둘째, 비용. 현재는 무료로 제공되고요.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것, 바로 여러분의 역할입니다.
역할.
어떻게 만들지를 고민하는 시간은 에이아이에게 넘기고 우리는 무엇을 만들지 그리고 왜 만들어야 하는지를 결정하는 데 집중하게 된다는 거죠.
바로 그 지점입니다. 어떻게 문제가 해결되니까 무엇과 왜의 중요성이 훨씬 더 커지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이건 단순히 역할의 변화가 아니라 요구되는 역량 자체가 완전히 달라진다는 뜻 같아요. 지금까지는 뭐 파이썬 문법이나 React framework를 잘 아는 게 중요했다면 이제는 시스템 전체를 조망하는 설계 능력, 사용자 경험에 대한 깊은 공감, 그리고 비즈니스 로직에 대한 날카로운 이해가 훨씬 더 중요해지는 거죠.
전적으로 동감합니다.
어쩌면 우리는 한 종류의 복잡함, 그러니까 기술적 복잡함을 다른 종류의 복잡함, 전략적 복잡함과 맞바꾸고 있는 건지도 모르겠습니다.
정확해요. 병목 현상이 기술에서 비전으로 옮겨가는 겁니다. 이 도구는 이론적으로 무엇이든 만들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가치 있는 무언가를 만들고 있는지 자문해야 하는 책임은 온전히 인간에게 남게 되죠. 자신의 비전을 에이아이가 오해 없이 완벽하게 실행할 수 있도록 명확하고 논리적으로 전달하는 능력, 어쩌면 미래의 가장 중요한 코딩 능력은 바로 한국어나 영어 같은 자연어를 잘 구사하는 능력이 될지도 모릅니다.
네, 오늘은 아이디어만 있으면 누구나 앱을 만들 수 있는 구글 Antigravity의 세계를 깊이 탐험해 봤습니다. 단순히 code를 짜주는 걸 넘어서 기획, 개발, 테스트, 배포까지 전 과정을 AI 에이전트가 자율적으로 수행하는 모습이 정말 인상적이었습니다.
창작의 진입장벽이 거의 사라졌다고 봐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이제 중요한 것은 코딩 문법을 얼마나 아느냐가 아니라 자신의 비전을 얼마나 명확하게 구상하고 그것을 에이아이라는 새로운 동료에게 얼마나 효과적으로 전달하는 능력이 될 겁니다.
이 도구는 현재 맥, 윈도우즈, 리눅스용으로 다운로드할 수 있다고 합니다. 자료의 마지막 장은 이런 질문을 던지면서 끝을 맺습니다. 오늘 당신은 무엇을 만드시겠습니까?
저희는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 이런 질문을 여러분께 남겨드리고 싶습니다. 무엇이든 만들 수 있는 도구가 당신 손에 쥐어졌을 때 진짜 병목 현상은 기술이 아니라 아이디어의 독창성과 가치에서 비롯됩니다.
음.
그렇다면 우리 스스로에게 던져야 할 진짜 질문은 무엇을 만들까가 아니라 이것 아닐까요? 지금 이 순간 해결할 가치가 있는 진짜 문제는 무엇인가?